전선아재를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요, 파워뱅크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러는데요. 일단은 파워뱅크 만들기 전에 어, 무선, 무선 원격 조정 하는 스위치, 스위치 만드는 영상 한번 보여드리고 본격적인 파워뱅크 만드는 영상으로 접어들겠습니다. 음, 무선, 멀리서, 멀리서 이렇게 그 뭐 하다 보면 저 멀리서 뭘 꺼야 되잖아요. 파워뱅크를 저 다른 데 있다가 뭐 멀리서 이렇게 작동하려 그러면 꺼야 되니까, 그래서 무선으로 된 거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음, 영상에 앞서 아직까지 전선아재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빨간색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구독, 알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요, 어, 무선, 무선 스위치 한번 보여드린, 만드는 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소품으로는요, 무선 스위치 그 삼십 암페어짜리 디씨용입니다. 디씨용 무선 스위치. 그리고 리모컨, 무선 리모컨, 무선 리모컨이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그 대전류 단자 이백, 이백 암페어짜리거든요. 이백 암페어짜리인데 음, 이걸 다른 용도로 이렇게 걸쳐서 쓰려고 했는데, 음, 그냥 스위치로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걸 대전류를 스위치로 사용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일단 실험을 위해서 라이트, 라이트 십이 볼트 라이트거든요. 갖다 놓고, 그리고 음, 무선, 무선 원격 저, 제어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스위치고요. 일단은 이거 얘가 이제 파워뱅크라고 생각, 가장 생각하고요. 인산철 파워뱅크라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거 스위치 삼십 암페어짜리 디씨 십이 볼트짜리입니다. 디씨 십이 볼트짜리.
멀리서, 멀리서 전원을 껐다 켰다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 얘를 갖다가 릴레이, 릴레이를, 얘도 릴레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대전류 단자거든요. 대전류 단자 이거 말고 릴레이도 사용하면 되는데요. 음, 릴레이를 사용하니까 좀, 어, 번거로움이 있더라고요. 릴레이. 그래서 대전류 단자를 갖다가 좀 가격이 좀 나가는데, 나가는데 이거 갖다가 한번 스위치로, 릴레이 스위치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극성이 없으니까 여기 아무 쪽에다가 연결하면 됩니다. 좀 비싸서 얘가 이게 대전류 단자가 좀 비싸니까 자주 사용하다 망가질 염려가 없잖아요. 비싸면 좀 망가질 염려가 없고, 싼 거는 십이 볼트 릴레이라가 작은 게 있어요. 투명으로 된 거. 근데 그거는 좀 사용하면 망가졌을 때 좀 또 파워뱅크를 뜯어서 또 해야 되니까 그런 번거로움이 있어서 그냥 대전류 단자는 좀 가격은 있지만은 이걸로 스위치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플러스는 이 적색이 플러스입니다. 플러스는, 플러스는 이쪽 이, 이 선으로 바로 가고요. 등으로 바로 가고, 선 하나는 플러스 선은 바로 가는 겁니다. 바로 가고, 마이너스 선, 마이너스 선은 이 녹색이, 녹색이 마이너스 선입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선이 일로 바로 가면 얘랑 물, 얘랑 바로 가서 물릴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등이 등으로 간 거 있잖아요. 마이너스 선 하나를 갖다 여기다 물릴 겁니다. 이렇게 물립니다. 이렇게. 다 연결하는 방식은 다른 분, 그 다른 분들과는 또 다 틀려요. 이게 결선한 방법이 틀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연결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스위치로. 그래서 리모컨으로 딱 스위치를 하면 이렇게 켜지잖아요. 여기 누르면 꺼지고 켜지고, F 누르면 꺼지고 켜지고 꺼지고. 그리고 여기 설정하는 거는 설정하는 여기 옆에 누-, 누르면 누르잖아요. 둘이 셋, 세 번 누르면 깜빡깜빡 거려요. 그러면 여기 스위치를 딱 누르면 입력이 되는 겁니다. 입력이 딱 되면 끄면 이렇게 전원이 들어왔다가 꺼집니다. 그러면 이게 설정된 겁니다. 설정된. 이렇게 설정되어서 꺼지고 켜지고. 그리고 만약에 이게 설정해 갖고 안 되면 얘를 여덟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 누르면 초기화 됩니다. 그래서 설정하는 방법은 여기 옆에 보면 산대 보면 이 설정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스위치를 이렇게 무선으로 껐다 켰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로 릴레이 얘로 설정하면 연결하면 되는데 얘는 좀 용량이 좀 자, 작아서 이거를 사용 안 하고, 다른 분들이 봤을 때는 왜 이걸로 사용하면 되는데 왜 이걸로 사용 안 하냐 하는 하지만은 저는 여기가 좀, 이게 좀 약해서 싸, 싸고 좀 해서 약하니까 저는 대, 대신에 대전류 단자를 갖다가 연결할 겁니다. 그 방식은 뭐냐면 있잖아요. 여기 비엠에스, 비엠에스 여기 스위치 있잖아요. 스위치. 비엠에스 스위치 있잖아요. 스위치를 갖다가 요, 요, 여기다 연결할 겁니다. 여기 대신에. 스위치를 여기다 연결하면 전원을 이렇게 넣으면, 전원을 넣으면 얘가 딱 붙잖아요. 붙으면 비엠에스가 켜지고, 얘를 끄면 비엠에스가 작동이, 모든 파워뱅크를 얘가 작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 그런 식으로 한번 파워뱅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런 방식으로. 그러면 멀리서 칠십 미터까지 이 작동이 하니까, 얘가 리모컨이 작동하니까 칠십 미터까지 작동합니다. 그래서 이 껐다 켰다 가능하고 이렇게 껐다 켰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걸로 파워뱅크를 한번 무선, 무선 파워뱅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파워뱅크, 오늘은 파워뱅크 그 초기 스위치, 무선 스위치에 만드는 영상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파워뱅크 한번 만드는 거 한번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